안녕하세요. 연구공간 환대에 있는 김진영입니다. 연구공간 환대는 뜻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여러 가지 스터디를 같이 하면서 공부를 함께 나누는 공간인데요. 오늘 이렇게 학벌없는 사회에 지지를 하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지지 영상을 찍는 거는 학벌 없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실은 학벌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힘들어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 많잖아요. 그 이렇게 뭐 초등학생부터 해가지고 심지어 직장인들까지 되게 많이 이렇게 부조리한 차별을 받기도 하고, 실은 그런 것들이 되게 천박한 방식의 차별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차별, 이제 그게 철폐가 좀 됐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저희 학벌없는사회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제 보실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서울대를 없애는 거. 예, 그것이 가장 이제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그래서 저희는 학벌 없는 사회를 지지합니다. 학벌 정말 싫으다. 완전 싫으다.
지지합니다.
지지합니다. <laughs> 안 끝나요? 그만 아, 빨간 빨간 불이 안 꺼지는데.
빨리 좀 그만 찍어요.
야, 손을 떨면 어떡해.
아유, 어우, 미치겠다. <laughs> 어우, 그냥, 어우, 잠깐만.